맛있어? <laughs> <laughs> <if you're happy 웃음> you know <laughs> 얼마큼? <laughs> 조심해서 버들 멤버들, 멤버들, 멤버 밥이 버들 거의 다 먹었거든 버들멤어 <laughs> <밑에 있어, 밥. 웃음> 고기도 다 드셨거든요. 한번 리필해 가지고 고기 또 먹어요? 예 그냥 드시고요 <laughs> 고기 맛이 어때요? <laughs> 얼마큼 맛있어요? 엄마도 좀 주세요 엄마도 좀 주세요 네? 안줘요? 이것 봐봐 <laughs> 쏙 뺐네 <laughs> 이렇 그거 할머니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나가다 먹으면 어떡해 응응 이렇게 거 같아 그래